안녕하십니까, 다함께 차차차 송과장입니다. 이번 달도 벤츠 프로모션을 정리해 보았습니다. 법인 플릿 조건 및 AMG 프로모션은 이번 달도 진행합니다. GLC 모델과 이삼오공 프로모션도 계속 유지 중입니다. 이번 달 이십이 년식 프로모션입니다. 이십이 년식은 조건이 너무 좋은데 재고가 별로 없습니다. 이삼백 디 쿠페 천사백팔십일만 원 할인, CLS 삼백 디 천육백구십일만 원 할인, S 오백 이천육백삼십팔만 원 할인, CLS 오십삼 이천삼백사십오만 원 할인, EQS 삼오공 이천삼백오십만 원 할인입니다. 다음은 AMG 차량 프로모션입니다. 저번 달보다 조건이 대폭 상향됐고 지티 사십삼, 이오삼 모델이 조건이 좋습니다. 씨 사십삼 쿠페 천오백이십칠만 원 할인, 이오삼 이천육백삼십구만 원 할인, CLS 오십삼 천구백십이만 원 할인, 지티 사십삼 이천십팔만 원 할인, EQS 오십삼은 천사백팔만 원 할인입니다. 법인 고객을 대상으로 한 법인 플릿 조건입니다. 에스 사백 디 천사백오십칠만 원 할인, EQS 사오공 최대 삼천십칠만 원 할인입니다. 다음으로 각 등급별 차량 프로모션입니다. CLS 삼백 디 재고 풍부하며 팔백구십육만 원 할인, CLS 사오공 구백오십만 원 할인입니다. C클래스입니다. 씨 이백 쿠페 칠백십팔만 원 할인, 씨 이백 카브리올레 육백오십오만 원 할인, 씨 삼백 AMG 라인 육백오십오만 원 할인입니다. E클래스입니다. 이이오공 AMG 라인 육백팔십사만 원 할인, 이이오공 엑스 육백오십육만 원 할인, 이이이공 디 AMG 라인 팔백육십삼만 원 할인, 이삼오공 최대 천이백오십오만 원 할인됩니다. 재고 빠르게 소진 중입니다. S클래스입니다. 에스 삼오공 천삼백십칠만 원 할인, 에스 사오공 천구십사만 원 할인, 에스 오백 천이백오십칠만 원 할인, 에스 오팔공 천사백칠십사만 원 할인입니다. 에스유브이입니다. GLC 이이공 디 쿠페 천이백삼십오만 원 할인, GLC 삼백 쿠페 천이백칠십구만 원 할인, 지엘이 사백 디 쿠페 천구십이만 원 할인, 지엘이 사오공 삼백이십삼만 원 할인입니다. 다음은 마이바흐입니다. 에스 오팔공 칠백삼십사만 원 할인, 에스 육팔공 구백삼십사만 원 할인, GLS 육백 육백오십일만 원 할인, GLS 육백 매뉴픽처 칠백사십사만 원 할인입니다. 다음은 EQ 모델입니다. EQA 이오공 최대 구백십오만 원 할인, EQB 육백구십이만 원 할인, EQS 사오공 재고 많이 있으며 천구백칠만 원 할인, EQS 에스유브이 오팔공 모델은 천이백구십칠만 원 할인입니다.
전체적으로 프로모션이 저번 달보다 좋아졌습니다. 구독 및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고 전화 문의 주시면 빠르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